안녕하세요. 5월 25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민수기 35장 22절부터 34절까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악의가 없이 우연히 사람을 밀치거나 기회를 엿봄이 없이 무엇을 던지거나 보지 못하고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던져서 죽였을 때에 이는 악의도 없고 해하려 한 것도 아닌즉 회중이 친자와 피를 보복하는 자 간에 이 규례대로 판결하여 피를 보복하는 자의 손에서 살인자를 건져내어 그가 피하였던 도피성으로 돌려보낼 것이요 그는 거룩한 기름 부음을 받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거기 거주할 것이니라. 그러나 살인자가 어느 때든지 그 피하였던 도피성 지경 밖에 나가면 피를 보복하는 자가 도피성 지경 밖에서 그 살인자를 만나 죽일지라도 그 피 흘린 죄가 없나니 이는 살인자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도피성에 머물러야 할 것임이라. 대제사장이 죽은 후에는 그 살인자가 자기 소유의 땅으로 돌아갈 수 있느니라. 이는 너희의 대대로 거주하는 곳에서 판결하는 규례라. 사람을 죽인 모든 자 곧 살인한 자는 증인들의 말을 따라서 죽일 것이나 한 증인의 증거만 따라서 죽이지 말 것이요 고의로 살인죄를 범한 살인자는 생명의 속전을 받지 말고 반드시 죽일 것이며 또 도피성에 피한 자는 대제사장이 죽기 전에는 속전을 받고 그의 땅으로 돌아가 거주하게 하지 말 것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피는 땅을 더럽히나니 피 흘림을 받은 그 땅은 그 피를 흘리게 한 자의 피가 아니면 속함을 받을 수 없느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 곧 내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 여호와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 있음이니라. 아멘. 부지 중에 살인한 사람이 피하는 곳이 도피성이었고요. 또 부지 중에 아니더라도 무조건 도피성으로 피하면 재판을 받고 판결을 받을 때까지 피해 보복으로부터 잠시 시간을 멈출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 재판을 하는데 그 재판하는 과정 속에 이 사람이 부지 중에 하였다, 의도를 가지고 죽인 것이 아니다, 그렇게 판결이 되어졌을 때 악의도 없고 또 뭐 해하려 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도피성으로 다시 되돌려 보내는 것이죠. 뭐 징역 몇 년 이런 것이 아니라 도피성으로 다시 되돌아가서 그곳에만 머물러야 했습니다. 악의도 없고 해하려고 하는 의도가 없이 뭐 사람을 죽이는 경우, 성경에 있는 것처럼 뭐 어떤 사람이 나무하려고 도끼를 이렇게 도끼질을 하다가 도끼가 그 도끼 자루에서 빠져서 지나가는 사람이 맞아서 죽게 되면 철연장으로, 어제 본 말씀처럼 철연장으로 사람을 쳐서 죽인 것인데, 그러나 의도하지 않았고 고의성이 없고 부지중에 그렇게 되어진 것에 대해서 그가 그 피해 보복자로부터 보복당하지 않는, 그러니까 자신의 죽인 것으로 인하여서 그가 죽임당하지 않아야 하는 그런 것을 말씀하시면서 도피성으로 다시 되돌려 보내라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여기서 회중이 친자와 피를 보복하는 자 간에 이 규례대로 판결한다라고 하였는데, 이 회중은 이스라엘 전체 공동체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도피성으로 피한 사람들의 이 살인죄에 대한 판결을 내리는 특정한 어떤 소수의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피를 보복하는 자와 이 살인자 사이에서 판결을 내린 것이죠. 의도성이 없다고 판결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도피성으로 다시 되돌려 보내는 거죠. 그가 피하였던 도피성으로 되돌리는 것이고요. 의도성이 있다고 판결되면 그는 죽임을 당하는 것이죠. 반드시 죽일지니라 말씀하셨으니까요. 도피성으로 다시 되돌려진 사람, 그 사람은 그러면 그의 죄가 용서되고 뭐 아무 죄도 없고 자유롭고 그런 것이 아니라 그는 그 도피성과 그 도피성에 허락된 그 초지, 고기에 그 안에만 머물러야 했던 것이죠. 언제까지 그렇게 있어야 하냐면 그 판결을 내릴 때에 있었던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거기 있었어야 하는 겁니다. 대제사장의 죽음으로만 그는 그 도피성에서부터 나올 수 있는 거죠. 그 이전에는 아무리 자기가 속전을 내고 무엇을 해도 그것은 허락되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부지 중에 살인한 사람은 무조건 지켜주고 보호하는 것이냐? 뭐 그렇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는 그가 당해야 할 형벌이 또 분명히 있는 것이죠. 그것은 그가 의도적으로 살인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가 죽임은 면하게 되겠지만 그는 그 도피성 안에서 자신의 모든 것을 할 수 없고 그의 원래 소유나 그의 누렸던 것이나 이런 것이 다 제한되고 그 도피성 안에만, 그 도피성에만 머물러야 했던 것이죠. 마치 뭐 감옥같이 그렇게 그런 삶이라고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뭐 무조건 보호하는 것, 네, 그것은 아니고요. 그가 만약에 그 도피성에서 정해진 그 영역을 벗어나게 되면 그는 어떻게 되냐면 피를 보복하는 자가 도피성 지경 밖에서 그를 만나면 죽여도 그 피 흘린 것에 대해서는 묻지 않았던 것이죠. 죄가 없게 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살인자는 그 살인한 사람 부지 중에 죽였다 하여도 그 대제사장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그 도피성에만 머물러 있어야 했기 때문인 것이죠. 대제사장이 죽은 후에야 자기 소유의 땅으로 돌아갈 수 있었던 겁니다. 고의적으로 살인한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재판을 했는데 이건 뭐 악의가 없는 것도 아니고 우연히 그런 일이 생겨난 것도 아니고 전혀 그런 뜻이 없었어. 그게 아니라 이건 의도가 있었어 라고 판결을 내리게 된다면, 그러나 그 판결을 내리게 될 때에도 그 살인한 사람은 증인의 말을 따라서 판결을 내리고 죽임을 당해야 할 것인데 한 사람의 증인의 말만 듣고 판결을 내리지 말라라고 하시는 거죠. 고의로 살인한 사람은 생명의 속전을 받지 말고 반드시 죽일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잘못했으니 이렇게 속전을 내겠으니 살려주십시오. 예, 그것이 허락되지 않는 것이죠. 또한 도피성의 피한 자는요, 대제사장이 죽기 전에는 또 속전을 받고 그의 땅으로 돌려보내주지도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오늘 33절 이하의 말씀 보니까요. 그 땅을 더럽히지 말라. 피는 땅을 더럽히는데 피 흘림 받은 땅은 그 피를 흘리게 한 자의 피가 아니면 속함을 받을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너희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요. 왜 더럽히지 말아야 하냐면요. 34절 오늘 본문 마지막에 보니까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 곧 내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 여호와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 있음이니라. 너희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아야 하는데 너희가 거주하는 땅은 곧 내가 거주하는 땅이다. 나는 너희 가운데 함께 있다. 라고 말씀하신 거죠. 더럽히지 않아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나도 거주하고 있다. 말씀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생명을 만드시고 귀히 여기시는데 하나님이 귀히 여기시는 그 생명을 사람이 의도를 가지고 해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것이고요. 만약에 그런 의도가 없었는데도 이런 일이 우연히 부지중에 생겨난 경우에 그 땅을 더럽히지 않게 하기 위하여서 이 도피성을 만들고 그 부분을 처리하는 이러한 제도들을 만들어 주신 것이죠. 오늘 이 말씀 보면서 너희가 거주하는 땅은 곧 내가 거주하는 땅, 그러니 더럽히지 말라라고 하는 말씀이 저에게 오늘 굉장히 크게 다가옵니다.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기 때문에요. 우리는 우리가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의 마음대로 살고 다른 법을 따라 살다가 교회에 일주일에 한 번 가는 것으로 하나님의 법을 따르는 삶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내가 어디에 있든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 그리고 하나님이 어디에 계시든지 우리도 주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자녀로, 그런 백성으로 우리를 부르셨다는 것을 기억하고 내가 거주하는 이 땅은 곧 하나님이 거주하시는 곳인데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기꺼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짐을 기뻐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이 땅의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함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런 존재로 지음받았고 부름받았습니다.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을 따라 지음받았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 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자녀가 되는 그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입었으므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주어진 우리의 인생의 시간 가운데에 하나님의 뜻대로 삶을 사는 것을 함께 기뻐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자, 우리가 왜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어렵고 그것이 기쁘지 않은가 생각해 본다면 그때는 우리의 상태가 어떤 상태였습니까? 하나님과 가까이 하지 않고 있다. 하나님이 나와 멀다. 아니, 내가 하나님부터 멀어졌다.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지 않는다. 라는 마음과 생각, 그런 태도들을 가지고 있을 때 우리의 삶이 어떠하였는가를 한번 기억해 보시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지금도 나와 함께 하셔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며 삶을 살아갈 때에는 모두가 모른다고 해도 하나님이 나를 보심으로, 다 모른다고 해도 하나님은 아시기 때문에 라는 것으로 우리를 지킬 수 있지 않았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다시 한번 내가 거주하는 이 땅은 나만 사는 땅이 아니라 너희가 사는 그 땅에 나도 살고 있다 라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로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기꺼이 기뻐하고 그 은혜 가운데로 나아가기를 원하도록 우리를 부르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에 많은 일들을 행하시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이 규례들을 따라 법도들을 따라 살아가도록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신 것, 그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 우리로 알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삶을 살 것, 그것을 말씀하신 것은 너희가 사는 그곳에 나도 너희와 함께 있다라고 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마음을 우리가 깨닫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하나님과 함께 삶을 살아가는 것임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뜻 이루는 것을 기뻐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은 여전히 죄와 가까이 하고 죄를 짓기에 더욱 적합한 마음이 되어버렸을지라도 하나님이 이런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긍휼히 여겨주셔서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깨달아 아무도 모른다, 모두가 한다 라고 말하는 그 사이에서도 하나님이 알고 계시고 하나님이 보고 계시니 나는 그러할 수 없습니다 라고 하는 그 믿음의 고백들과 그 믿음으로 다시 한번 주님의 뜻을 따르는 그런 결단이 우리에게 오늘도 있어지게 하여 주시고 그 은혜를 힘입어 주님 앞에 나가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